근데 스크램블 에그의 몸이 풍선처럼 부풀고 있어.
얼른 병원에 가봐야겠어. 계란폴리스 밥도둑 사건.
빠바밤.
메추리알 장조림이 범인 같아.
스팸, 네가 범인이지?
김, 네가 범인이지.
하지만 그 누구도 범인은 아니었다.
스크램블 에그가 부풀어서 오므라이스처럼 됐어요.
근데 스크램블 에그의 몸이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고 있어.
얼른 병원에 가야겠어.
그래서 경찰들은 수사를 멈추고 스크램블 에그를 병원에 데려가기로 했어요.
안녕하십니까? 좀 심각하군요.
그럼 빨리 수술해 주세요.
배에서 밥알이 튀어나왔어요.
내 밥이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어떻게 그럴 수 있어? 날 사랑한다고 했으면서 내 밥을 어떻게 먹을 수 있어? 그래, 사과는 받아주지 마. 다시는 손짓하지 마.
알았어.
아침 드라마인데.
뽀뽀해.
뭐?
뽀뽀해.
뽀뽀해. 아니야 이거? 인사.
안녕하세요.
하나, 둘, 셋.
오늘의 이야기.
자네 그 얘기 알아? 아니, 당연히 모르지. 이 사람아. 274 먹거리 전쟁을 벌인 남매가 있었다네.
아, 오빠 이거 내 거라고.
뭔 소리야, 이건 내 거야.
야!
야라고 했냐? 이따가 보자. 얘들아, 밥 있으니까 챙겨 먹어. 독일 김치 있으니까 꺼내 먹어. 엄마 나갔다 올게. 아무도 문 열어주지 마.
네, 다녀오세요.
어흥, 내가 떡바구니 있을까?
아, 깜짝이야. 제발 살려주세요.
자식들 어딨냐?
엄마.
아이들이 어디 있는지 대충 알겠다. 하지만 지금은 너무 배가 고프니까 너 먼저 잡아먹어버리겠다.
어흥, 막으자, 막으자, 막으자.
아니야, 안 돼. 뭐가 안 돼? 그냥 연다. 엄마 아닌 것 같은데? 내가 확인해 본다. 야, 호랑이다, 튀어!
그렇게 오누이는 도망쳐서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.
우리를 죽이시려면 썩은 클라이밍 팬티를 내려주시고 저희를 살려주시려면 튼튼하고 비싼 클라이밍 팬티를 내려주세요.
팬티라고 하는 것 같아.
어. 그래, 너희에게 클라이밍 빤스를 내려주겠다. 하지만 대가가 있을 것이다.
갑니다. 1년 후.
우리가 경비라니.
그래서 남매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고 막내 동생은 호랑이 밑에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아빠.